안녕하세요, 설비몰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단축 행가입니다. 보시면 이게 단축 행가고요. 어, 이 단축 행가 같은 경우는 일반 행가랑 동일하게 이제 파이프를 이제 잡아주고 이제 그런 기능을 하는 제품이고요. 어, 지금 뭐 보시면은 이 일반 행가랑 단축 행가인데 똑같은 기능을 하지만 이제 단축 행가는 말 그대로 이제 좀 더 일반 행가보다 이제 짧은 걸 이제 단축 행가라고 합니다. 이런 단축 행가도 일반 행가랑 동일하게 뭐 절연 타입, 뭐 수파이프, 제가 갖고 지금 수파이프용인데요. 이런 수파이프용 행가도 나오고요. 제가 갖고 오진 않았는데 이런 절연 타입 행가도 있습니다. 어, 여기 요게 이제 일반, 어, 일반 절연 수파이프용 행가고요. 요거는 단축 행가입니다. 수파이프용 단축 행가입니다. 어, 단축 행가, 이 일반 단축 행가는 지금 제작되는 사이즈가 일반 행가랑 좀 다른데요. 요거는 지금 이십오부터 지금 단축 행가는 생산이 되고 있고요. 이십오부터 삼백까지 나옵니다. 수파이프용 같은 경우는 이제 수파이프용도 이십오부터 팔십까지 나오게 됩니다. 어, 지금 단축 행가랑 일반 행가는 뭐 시공법은 뭐 거의 동일하고요. 이 가운데 일반 행가 같은 이 가운데 볼트를 풀어서 이제 시공을 하는 건데, 단축 행가는 이제 가운데 볼트 옆에 있는 이 볼트를 풀어서 이제 파이프를 놓고 이제 잠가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단축 행가도 일반 행가랑 동일하게 이 전선 볼트 규격이 이제 같고요. 그래서 이십오부터 백까지는 전선 볼트 팔분의 삼 인치 전선 볼트를 활용해서 이제 조립하셔야 되고요. 식으로. 그 다음에 백 이상, 그러니까 백이십오부터 삼백까지는 좀 더 두꺼운 이분의 일 인치 전선 볼트를 사용해서 이제 걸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걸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상 단축 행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이런 건 저희 설비몰 사이트를 방문해 주시던가 저희 쪽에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